<laughs>
타비는 이런 맛이구나.
뭐야, 히나야?
아.
정인아, 너 방금 아 하고 꺼진 거 뭐냐?
사모기 시작합니다.
히나야! 히나야, 나 여기 있어!
이호기는 참 이른하게.
히나야! 히나야, 여기 있다고.
으.
내 목소리 왜 안 들리는 척하냐고. 너 미쳤냐고. 히나야, 내가 문 여닫는 소리 들리니?
타비야, 어딨어?
히나야, 나 여기 있어!
반대로 뛰어가면.
히나야!
아, 너 내가 타는 집에 있었구나.
어, 진, 어, 야, 히나야, 여기 있구나. 히나야, 나 여기 있어.
타비야 반대로 생각해. 지금 히나 만났는데 별로 쓸모 없어 보이면 피브이피 당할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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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비야, 내가 이 일대 다 쓸었으니까 우리 다시 파밍하러
어!
수도 있어.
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어, 히나야!
아래, 아래, 아래.
너 물렸는데? 너 안 물렸어?
왜, 왜, 왜? 나 안 물렸어.
아, 그래? 아, 방금, 까드득.
어? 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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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린,
뭐야, 린소리 있어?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린 소리 있어?
살려주세요! 으아!
어디서? 왔어, 보여, 보여, 보여? 보라색 하나 더 있어서 저기 가자. 내가 차 상태 확인하고.
야, 여기, 여기, 좀비, 좀비, 좀비.
어, 여기 목소리 들리는데?
시로 있어? 시로인데? 아, 시로!
혹시 피브이피 키는 거 아는,
어머, 아닌가?
야, 시로야.
안녕하세요.
야, 피브이피 키는 거 아는 사람 싫어도 죽여줘.
아니, 손님 혹시
저요, 제가 죽여드릴게요. 자, 다들 멀어져 주세요.
죽여네?
시로야, 한마디만 해.
우린 멀어지자.
아, 누가 또 이거 스미 켜놨네.
일단 난 아님.
너지?
너지.
일단 난 아님. 일단 나 아니라고.
너 이 새끼.
너잖아.
나 아니라고.
일단 리님. 일단 리님.
난, 난가 뭔데?
나, 나, 나 물어버릴 거야.
나 아니라고.
나 좀비다. 나 좀비야. 나 문다.
나 아니라고.
야, 난가 뭔데?
나 좀비라고.
아, 싫어, 잠깐만.
밀어버릴 거야. 야, 너 죽게. 너 죽어.
아, 야, 나 상처 났어.
에헴.
아, 씨, 미친.
그,
미쳤나. 미쳤나.
야, 마시로, 마, 마시로 하고.
건들지 마.
이렇게 하고.
<laughs> 야, 다시 일어나는 거 아니야? 야, 일단 얘
아, 나,
이거 너무 작게 들리나?
시체를. 아, 다시 일어난다, 다시 일어난다.
나한테만 작게 들리겠지?
아, 나 긁혔어! 마시로한테! 아니, 실화냐?
괜찮아, 괜찮아.
어, 이래도 들리니?
야, 근데.